아, 귀찮아. 숙제 좀 하라 했다고 이런 숲으로 도망치고 말이야.
아빠, 푸딩이 형은 하루에 한 끼만 안 먹어도 쓰러지는데 벌써 굶어 죽었으면 어떡해.
얘가? 걔는 뱃살이 많아서 99만 9,999일도 버텨.
진아빠 맞아. 두부랑 웰로도 안에 있는 것 같으니까 빨리 가보자.
아, 근데 진짜 들어가기 싫은데.
오, 이게 뭐야? 캠프파이어잖아. 완전 캠핑 온 것 같다.
아까 형제들 없어졌다고 울고불고 하더니.
아, 아니야.
아유, 말을 말자.
아빠 같이 가. 아빠랑 떨어져 버렸잖아. 어? 이게 뭐야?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엥? 캠프파이어로 뭐가 온다고? 아빠? 뭐야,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거야? 저기 뭐, 으악! 아, 아빠!
무슨 사슴이 저렇게 생겼다냐.
사슴 생긴 게 뭐가 중요해? 여기 숲 좀 이상한 것 같아.
아, 맞다. 나 아까 이런 거 주웠는데.
그것은 빛을 싫어한다. 아니, 이렇게 중요한 걸 왜 이제 말해?
에이, 이게 뭐 별거인가. 나도 밝은 거 싫어. 눈부셔.
빛을 싫어한다잖아. 빨리 불을 피워야 해.
내가? 나 저번에 허리 디스크가.
내가 뭐라도 찾아올 테니까 빨리 불을 피울 수 있는 뭔가가 있을까? 어? 저건 도끼잖아. 이걸로 땔감을 만들면 되겠다.
뭐 좀 찾았어?
아빠, 이걸로 나무 좀 베줘.
아, 진짜 괜찮네.
아빠도 잘하는 게 있네.
뭐, 임마?
아빠, 빨리빨리. 오, 밝아졌다.
오, 저 녀석 다가오지를 못하네. 응, 아무것도 못하죠. 이 불만 꺼트리지 않으면 우린 무적이야. 아우, 피곤하다.
오늘은 꼭 누구라도 찾겠어.
아침부터 힘이 펄펄이네. 젊음이 부럽다.
어? 아빠, 이리 와봐.
뭔데 그러는데? 응, 츄르잖아. 딱 봐도 이거 푸딩이네.
저기까지 이어져 있어. 가보자.
이야, 이게 천국이지. 츄르가 아주 가득가득하잖아.
푸딩이 형.
너 내 츄르 뺏어가려고 쫓아왔지?
아, 무슨 소리야. 빨리 집에 가자.
그럼 마지막으로 이거 하나만.
츄르는 집에 가서 먹어도 되잖아. 아니, 무슨 츄르를 이런 데까지 와서 먹고 있어. 엥, 벌써?
캠프파이어에서 너무 멀리 왔는데.
어, 뭐가 또 오는 건가? 어, 사람이다.
마침 잘 됐네. 이봐요 거기. 길 좀 물읍시다.
어? 으아!
아! 아우, 머리에 뿔 달렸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그보다 아빠, 나 배고파.
그러고 보니 여기 와서 아무것도 못 먹었네.
어? 저게 뭐지?
에? 저건 토끼잖아.
저거라도 잡아먹자. 야, 가만있어, 이 토끼야. 오, 고기다, 고기.
잠깐!
뭐야 이건?
아이템 팔아요. 특매 가능.
엄마?
엄마라니? 누군데 나한테 엄마라고 하니?
닮았는데. 아무튼 뭘 팔아요? 근데 돈 없어요.
아, 돈은 필요 없어요. 내가 원하는 걸 주면 좋은 물건으로 바꿔줄게. 어이, 뭘 원하셔? 뭐야, 저 예의 없는 고양이는.
아빠, 눈치 챙겨. 근데 저희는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이건 신선한 토끼 발이잖아. 이거면 이거랑 교환하도록 하죠. 이야, 이거 총이잖아. 와, 또 옛날 생각 나는구만. 우유야, 아빠가 말이다. 어? 현역일 때 총만 쏘면 다 만발이었어요. 이야, 이 묵직하고 서늘한 감각. 어? 다시는 내가 아우, 작은 애 고양이.
아, 듣기 싫어.
뭔데? 기억도 꺼내면 안 돼. 징그러 죽겠어.
엄마?
아니라니까. 아무튼 거래 감사합니다. 전 이만.
총이 있으면 이제 밤에도 무섭지 않아.
걱정하지 마라. 아빠가 저기 100km 밖에서도 한 방에 그 사슴을 잡아줄 테니까.
새는. 두부야, 멜로야.
야, 이 녀석들이 빨리 안 나와.
아이 참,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아빠, 불이 꺼졌어.
빨리 불 다시 켜.
아빠, 사슴, 사슴.
오지마. 안 혼낼 테니까 빨리 나와라.
토끼다.
아우, 피곤해 죽겠네 진짜.
아빠, 이제 마지막 날이야. 멜로랑 두부는 아직 찾지도 못했어. 어라, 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
에이, 낮인데 뭐 괴물이겠어?
안녕하세요. 아, 아빠, 사슴.
이것들이 이제 낮에까지 나오네. 하지만 나의 소울총이 있지.
오케이.
죽어. 어쭈, 피해. 어허, 요놈 봐라. 이놈 이거 무빙이 심상치 않은데?
아니, 왜 이렇게 못 쏴? 이리 줘봐. 죽어, 괴물.
뭐야, 너 군대 다녀왔니?
이렇게 쉬운데 왜 못 맞추는 거야? 어, 뭐지? 저기 뭔가 있는 것 같은데? 멜로, 두부, 여기서 뭐해? 우리 저주받은 숲 라이브 중인데. 조회수 대박! 뭐? 너네 납치된 거 아니었어?
한 놈은 츄르나 먹고 있고 얘네는 뭔 방송을 하고 있네.
우리 지금까지 한 고생은 도대체 뭐야?